복덩이입니다. 십만 전자 결국 오는 건가요? 외국인 자금 무려 수천억 원이 삼성전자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외국인이 갑자기 사들이기 시작한 이유, 단순한 저가 매수일까요? 아니면 뭔가 진짜 터지려는 신호일까요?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에 이렇게 몰리는 건 이번 사이클 놓치면 십만 전자는 끝이라는 뜻입니다. 이 흐름 뒤에 숨겨진 진짜 돈 되는 종목 에스엠알. 전 세계가 원전보다 안전한 전력 확보에 공을 들이는데 안 보이시나요? 금강이 따로 없습니다. 복덩이 구독과 함께 아래 링크 통해 추천 종목 받고 돈 되는 사인 지금 갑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주식을 왜 하고 계시나요? 돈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남아 돌아서? 아니죠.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은 이유로 이 주식시장에 있는 거잖아요. 경제적 자유. 이 달콤한 말을 실현하기 위해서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며 이 폭풍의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존에 해왔던 투자 방법으로는 이 주식시장에서 절대 큰 돈을 만질 수 없는 정확한 이유와 수많은 전문가들, 주식 유튜버들이 알고 있으면서 절대 시청자들에게 알려주지 않는 내용들, 역대 최대의 수익을 손에 쥘 수 있는 신개념 투자 방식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어느 것 하나도 놓칠 게 없는 오늘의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세계는 급격한 변화의 물결 속에 있습니다. 미래 에너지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환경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죠. 저 역시 투자자로서 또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이런 고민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민으로서든 투자자로서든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전 세계의 미래 먹거리가 걸린 내용으로 단순한 급등 섹터가 아닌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이십 년 계속해서 커질 테마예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에스엠알. 이 단어 이제는 낯설지 않지만 여전히 과연 현실이 될까? 라는 의문을 가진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 아이언맨 기억하시나요? 주인공 토니 스타크가 가슴에 단 작은 에너지 장치, 바로 아크 리액터입니다. 이 작은 장치 하나로 아이언맨은 전 세계 어디든 날아다니고 무기를 막아내고 도시 하나를 살리는 에너지를 만듭니다. 사실상 에스엠알은 이 아크 리액터와 비슷한 개념입니다. 거대한 원전 설비가 아닌 비록 손바닥만 하진 않지만 매우 작고 안전한 원자로, 이게 현실에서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여기에 주목하고 있죠.
여러분, 스마트폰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처음엔 다들 의심했습니다. 문자가 무료라고? 인터넷 잘못 키면 큰일 나. 와이파이? 무료 인터넷? 에이, 말도 안 돼. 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불과 몇 년 만에 스마트폰은 전 세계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스마트폰 없이 살아가는 것이 상상조차 어려운 시대가 되었죠. 이제 에스엠알도 똑같습니다. 공장 부지도 필요 없고 바닷가에 지을 이유도 없어요. 그 거대한 원전이 터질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후쿠시마처럼 지진과 해일로 누출될 일도 없습니다. 지금은 낯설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향후 일 년에서 이 년 안에 우리의 일상 속에 깊숙이 파고들 기술입니다. 그만큼 파급력과 가능성, 그리고 시장 가치가 어마어마한 분야라는 겁니다. 에스엠알은 Small Modular Reactor, 즉 소형 modular 원자로를 뜻합니다. 기존 대형 원전과 비교해보면 차이점이 뚜렷합니다. 대형 원전은 기가와트급의 전력을 생산하지만 건설 비용이 수조 원에 달하고 건설 기간도 십 년 가까이 걸립니다. 게다가 사고가 났을 때 그 피해 규모는 상상하기 어렵죠. 반면 에스엠알은 삼백 메가와트 이하의 출력을 가진 소형 원자로로 필요한 지역에만 모듈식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마치 레고 블럭을 조립하듯 필요한 만큼 설치하고 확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당연하지만 기술적으로도 정말 뛰어납니다. 에스엠알은 자연 냉각 시스템을 통해 외부 전력 없이도 안전하게 원자로를 식힐 수 있습니다. 즉 후쿠시마 사고처럼 정전이 발생해도 meltdown이 일어날 확률이 극히 낮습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실생활 속 적용 가능성입니다. 기존 원전은 도시 외곽이나 바닷가처럼 대규모 부지가 필요한 반면 에스엠알은 도심 근처, 군사기지, 섬, 오지 등 다양한 곳에 설치할 수 있어요. 특히 최근엔 조선업과 에스엠알의 결합이 현실화되고 있죠. 선박에 에스엠알을 탑재해 원거리 항해 중에도 전력 자립이 가능하게 하는 에스엠알 추진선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이미 미국, 프랑스, 러시아는 군사 목적과 국제 항해용으로 이런 소형 원자로 탑재 선박을 개발 중이고 한국 역시 선박용 에스엠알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요. 앞으로 해상 물류, 군사안보, 해양자원 탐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에스엠알 기반 선박이 필수 인프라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기에 더해 에이아이 산업의 급부상으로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에스엠알은 데이터 센터 전용 전원으로도 가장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국은 에스엠알 인프라 확장을 위해 엄청난 연구개발비를 쏟아붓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미 스마트 아이에스엠알이라는 이름으로 실증 및 표준 설계가 진행 중입니다. 신한자산운용은 미국 원전 value chain 전반에 집중 투자를 선언, 솔 미국 원자력 스마트 이티에프를 신규 상장했다고 발표했죠.
근데 아직 주식시장은 조용합니다. 왜일까요? 지금 시장은 온통 에이아이에 쏠려 있어요. 모든 자금이 엔비디아, 반도체, 데이터 기업에 몰리고 있죠. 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에이아이 테마에 맞춰 데이터 센터의 막대한 전력량에 초점을 두고 조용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에스엠알 관련 기업들의 매집 움직임이죠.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이 흐름을 읽고 있어요. 지금은 에이아이가 과열된 사이클이고 다음 먹거리를 선점해야 할 시기, 그게 바로 에스엠알인 겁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질문, 왜 지금인가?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은 기술의 상용화 바로 직전, 골든타임이기 때문이죠. 이미 정책 지원은 시작됐고 미국, 유럽, 중동 국가들이 대규모 수주 계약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역시 두산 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에스엠알 수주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아직 이 흐름을 모르고 있어요. 아니, 사실 정말 소수의 전문 애널리스트만이 이 흐름을 눈치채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이럴 때가 가장 좋은 진입 타이밍입니다. 아직 언론에서도 본격적으로 다루기 전 예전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꾸기 직전 그 기술을 이해한 사람만이 큰 부를 얻었듯이 에스엠알 역시 지금이 세상을 바꾸기 직전의 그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 에스엠알이 좋고 유망하고 최고의 미래 산업인 거 알겠어. 그래서 어떤 종목이 좋은 건데 아무거나 투자하면 되나? 그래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께 첨단 미래 산업의 주역, 이 에스엠알에 관련된 유망 종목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다 올랐다고 말하지만 진실은 전혀 달라요. 지금의 주가는 오히려 바닥이거든요. 아직 실적 반영이 전혀 안 되었고 시장 참여자들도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첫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한국 원전산업의 핵심 기업이죠. 기존 대형 원전 기술력을 바탕으로 에스엠알 사업에도 선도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뉴스케일 파워와의 협력을 통해 에스엠알 핵심 부품인 원자로 용기, 증기발생기, 열교환기 등을 납품하고 있으며 유럽, 중동 등 다양한 수출 시장에서 수주가 본격화되고 있어요. 이미 약 사천억 원 규모의 에스엠알 부품 수주 계약을 체결했고 앞으로 이라크, 체코, 루마니아 등의 수요 확대가 확 예상됩니다. 주가도 보면 이천이십이 년 만 오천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한때 이만 육천 원까지 상승했다가 현재는 에스엠알, 이티에프 승인 발표 후 삼만 후반까지 올라서서 횡보 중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숨고르기일 뿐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구간으로 해석되죠. 두 번째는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에스엠알 전문기업이죠. 세계 최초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설계 인가를 받은 기업이며 보이저 시리즈를 통해 상업용 에스엠알 건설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특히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유타주에 상업 가공을 목표로 하고 향후 미국 전체 전력 인프라 구조 개편의 중심에 설 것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초 십 달러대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 달러까지 조정받았지만 최근 엄청난 반등세를 보이며 장기적으로 삼십에서 사십 달러 이상도 기대되는 흐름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긴밀한 협력도 향후 동반 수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국내 투자자들도 반드시 체크해야 할 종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원전의 두뇌를 만든다는 슬로건을 가진 기업입니다. 이 종목은 아직까지 거의 아무도 모르는 기업이죠. 제가 정말 수많은 정보와 기관과의 접촉을 통해 매집이 진행 중인 사실을 알아낸, 이제서야 막 뜨기 시작한 성장 초기의 무서운 신인 종목인데요. 원전의 엠엠아이에스, 계측 제어 시스템을 전문으로 개발하는 기술 기업입니다. 원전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영역으로 특히 에스엠알에서 가장 중요한 안정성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더 정밀하고 빠른 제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기술은 필수 중의 필수입니다. 이 회사는 이미 신한 우울삼 사 호기 프로젝트에 수백억 규모의 제어 시스템을 납품한 실적이 있어요. 그로 인해 한국수자력 고리원자력본부와 연관이 있고 아이에스엠알에서도 주요 파트너로 참여 중입니다. 기술력은 세계 수준이지만 소규모 기관의 매집으로 인해 아직까지 리포트도 없고 뉴스 기사 한 줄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삼 개월간 주가를 보면 뚜렷한 매집 흔적이 보여요. 여러분, 미래 기술의 핵심, 그 두뇌를 맡고 있는 아직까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잠들어 있는 이 종목이 과연 얼마나 오를 거라 생각하세요? 열 배? 스무 배? 아이폰이 세상에 출시한 후 일주일이 지났을 때까지 애플의 주가는 단돈 삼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애플의 주가는 이백 달러가 넘죠. 단돈 백만 원만 투자했어도 육천육백만 원, 천만 원이면 육억 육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거금을 거머쥘 수 있다는 건데요. 저는 이 종목이 백 배 이상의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앞으로 에스엠알 관련 수주가 본격화되고 시장이 이 기술의 핵심 가치를 깨달았을 때 이 종목은 단숨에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를 테니까요. 간혹 몇몇 구독자님들이 물어보세요. 그렇게 좋은 거면 너 혼자 먹지 왜 나눠주려고 하냐? 네, 혼자 못 먹습니다, 이거. 이런 종목은 기관이 이미 개입되었고 들어올릴 세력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이 유입하면 절대 못 버팁니다. 매수 타점, 매도 목표가 설정, 정확한 진입 타이밍에 한몸처럼 움직일 수 있는 기관의 움직임을 보여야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영상으로 공개하면 개인들이 아무 타점에 막 들어가서 잘 잡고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사칭해서 제 종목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유료로 팔아먹는 그런 악재적인 사기꾼들 정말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정확한 매수가와 분할 전략, 매도 목표가, 보유기간 이런 정확한 내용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문자, 디엠으로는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문자 오는 건 제가 아니니까 꼭 사칭 주의하시고 반드시 정식 절차를 통해 신청해 주세요. 무조건 무료입니다. 어떤 대가도 받지 않습니다. 대신 제 사인을 정말 잘 따라와 주셔야 하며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서울의 내 집 마련 더 이상 불가능하고 출산율은 역대 최저, 국민연금도 언제까지 유지될지 불확실한 지금 진짜 살아남기 위한 투자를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에스엠알은 미래 에너지의 표준이 될 것이며 그 과정에서 지금의 이 종목들은 상상도 못할 기회를 줄 것입니다. 제가 총대를 맨 겁니다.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은 내용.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발언했습니다. 방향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발걸음을 내디뎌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상 복덩이였습니다.